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우리 인생을 정직하게 돌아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조건과 환경 중에 내 생각과 뜻대로 되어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수많은 시대 가운데 21세기에 태어난 것도 내 뜻과 상관없이 되어진 일이고, 수많은 나라 중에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되어진 일입니다. 또 흙수저로 태어난 것도 나의 원대로 되어진 일이 아니고 성별, 신체 조건, 얼굴 생김새, 그 무엇 하나 내 마음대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의 기본적인 조건이 내 생각과 뜻대로 되어지지 않았는데 과연 80년, 90년 사는 인생이 내 생각과 뜻대로 되겠습니까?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모든 것이 내 생각과 뜻대로 된다고 해도 그것을 마냥 좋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는 무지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제가 다녔던 시골교회 담임 목사님은 어머니를 모시고 사셨습니다. 권사님이셨는데 목회하는 아들 가정에서 함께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 권사님께서 간증처럼 자주 말씀하셨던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본인 기도를 많이 응답해 주셨는데 특별히 며느리감을 놓고 기도한 제목들을 다 이루어 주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권사님께서는 며느리감을 놓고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10가지 정도의 조건으로 구했답니다. 하나님, 제 며느리는 키가 얼마만큼 되고 생김새는 어떻고 성격은 어떻고 공부는 얼마만큼 한 며느리를 주세요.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정도 조건이면 참 좋겠다 싶은 조건으로 며느리감을 구했답니다. 그런데 그 조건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 응답으로 받은 며느리가 누굽니까? 바로 제 시골교회 사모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기도 응답으로 받은 며느리이면 그 며느리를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겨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나 재미있는 사실은 그 권사님과 사모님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싸우셨다는 것입니다. 두 분이 토요일도 싸우시고 주일도 싸우시고 수요일도 싸우시고 늘 싸우셨습니다. 그러니 교인 20명도 안 되는 작은 교회에서 사모님과 목사님 어머님이 만날 싸우시니 덕이 되겠습니까? 덕이 되지 않았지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아, 내 소원대로 되고 내가 기도한 대로 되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니로구나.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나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인지 스스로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에게 무엇이 유익하고 좋은지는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핸들을 내가 쥐고 내 생각과 뜻대로 사는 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정말 행복한 인생이 되려면 나의 창조자요, 내 인생의 설계자이신 하나님께 내 인생의 핸들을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갈 수 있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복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임마누엘의 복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는 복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복입니다. 59절과 60절을 보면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제일 먼저 임마누엘의 복을 빌었고 이어서 우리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는 복을 부어달라고 축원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자신의 이런 축원이 항상 하나님 가까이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봐 주시라고 축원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 자신은 물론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스스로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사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 만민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한마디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복을 주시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인생은 과연 여러분의 생각과 뜻대로 흘러왔습니까? 전혀 그렇게 흘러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만나고 또 갑작스럽게 변하는 시류를 만나면서 변화무쌍하게 흘러왔습니다. 이런 인생의 모습을 전도서 9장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독차지하면서 본인만 채색 옷을 입는 귀한 아들로 성장했습니다. 그런 요셉이 이복 형들의 손에 팔려서 애굽의 노예가 될 줄 꿈에라도 상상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될 줄 꿈에라도 그려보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바로 앞에 서서 그 꿈을 해석하고 애굽의 총리가 될 줄 꿈에라도 예측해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놀라움과 반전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난생 처음 그런 일을 경험했던 요셉 입장에서는 놀라움과 반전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변화무쌍한 요셉의 인생 스토리를 누가 감히 생각하고 계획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요셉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인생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 각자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어떤 배우자를 만나서 어떤 자식을 낳고 어떤 집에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지 처음부터 미리 다 알고 계획해서 지금까지 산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루하루 살면서 예상치 못한 사건과 시기들을 만났고 그것들이 지금 우리 인생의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오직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복된 인생은 하루하루 내 모든 삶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벤에셀로 도우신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내 미래를 준비하고 계시니 지금 현재를 임마누엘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그 어떤 고민과 걱정과 염려도 우리의 삶을 흔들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극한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또 바울 사도 역시 강력하게 선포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리석은 부자처럼 온갖 계획과 생각을 내 작은 가슴에 품고 매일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인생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리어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한 것처럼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옵소서. 내 모든 삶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이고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이고 이루어져야 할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일평생 평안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